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산의 천신당의 초화보살입니다.
요번에 뉴스에 계부가 의붓딸 살해한 사건 보셨나요?
네. 네. 네, 봤어요. 많이 화가 났죠. 우선은 무속인을 떠나서 엄마잖아요. 뱃속에 10달 동안 끼고 있었던, 응? 엄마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는 안 되는 거죠. 그걸 보고 봤을 때도 되게 많이 화가 났어요.
네.
엄마가 어떻게 아빠한테 얘기를 해서 자식을 죽이게 하고 자식을 죽이는 현장에 엄마가 있으면서 방치를 한 것도 너무 화가 났고요. 거기다가 그분이 또 무속인이라는 그게 나왔을 때는 더더군다나 화가 났어요. 어느 신령님이 우리 자손 죽이라고 하는 신령님은 절대 없어요. 자손을 죽이라고도 아니고 남을 헤아려서도 안 된다고 그렇게 저는 항상 저희 신령님들 항상 그래요. 욕심을 버리고 남한테 해가 가는 일은 하지 말라고 저희 신령님들 항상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다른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근데 이거는 자기 자식을 죽이고 그것도 방치하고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죠. 같은 무속인으로서, 아니 같은 무속인이라고 청하는 것도 싫어요. 그리고 올바르게 가는 제자님들도 많이 계시는데 그러한 분들 때문에 옳게 가는 제자님들이 욕먹는 것도 싫고 싸잡아서 얘기하는 것도 저는 솔직히 듣기 거북해요. 그런 분들이 무당이라는 것도 이해가 안 가고요. 잘못만 하면 무속인이니까 그분이 뭐 무속인이 아닌데도 전에도 다른 사건에도 그분이 무속인이 아닌데 무속인이라고 해가지고선 보도도 되는 사례도 많이 봤어요. 근데 뭔 일만 있으면 무속인이다. 뭐가 터져도 무속인이다. 솔직히 무속인 분들이 욕을 먹을 일은 없어요. 옳게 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근데 왜 툭하면 무속인들 가지고 욕을 하는지 이해도 안 가고요. 무속인이라 해가지고 가만히 앉아서 점사 보고 뭐 일 하나 떼가지고 일 가가지고서 뭐 몇백 몇천만 원 먹는다 뭐 그런 말들도 많아요. 근데 실상적으로 무속인 분들을 보시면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다며 강이며 어디든 헤쳐가지고 가가지고 제갓집들 쫓기는 제갓집들 위해서 빌어주시는 무속인들도 엄청 많아요. 자기의 일을 다 뒤로 물러놓고 신의 길을 간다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모르고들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쵸.
근데 저는 뭔 일이 있으면 무속인이니까 무당이 왜 저렇게 해, 뭐 그렇게 말하는 분들도 이해가 안 가요. 그렇게 말씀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그분 한 사람만 딱 욕을 하면 좋겠고요. 저도 그분께 봤을 때 이제 댓글 같은 것도 봤어요. 근데 너무 화가 났어요. 저러니까 무당이 욕먹지, 저러니까 무당이라지, 그런 댓글 다시는 분들도 무속인 분들이 얼마나 힘들게 이 길을 가고 이 길을 갈 적에 그 피눈물 흘리는 거 그런 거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알아주기보다 싸잡아서 욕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 사람 한 분만 욕을 했으면 좋겠고요. 사기를 치는 무속인 분들도 하물며 있겠지요. 있지만 옳게 가는 무속인 분들도 많고요. 자기 뼈 깎아가면서 무릎이 다 닳고 손이 다 닳아가면서 산이며 들로 비바람 다 맞아가면서 잠도 못 자고 그렇게 빌어주시는 무속인들이 참 많거든요. 그러니까 싸잡아서 같이 욕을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한 분이 잘못했으면 그 한 분만 가지고 욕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무속인이라 해가지고 남한테 오르락 내리락 하게끔 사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그렇지 않는 분들이 더 많다고 생각 들어요.